이공이오 캐치백 후진덩크와 사랑 나누기 제삼 회입니다.
도키도키 하구만. <laughs>
자, 오키타 덕형 나고요.
이거 덕기 안 보이나?
덕형 요새 수영 댕긴대.
도키 한다.
아,
바쁘대요. 공부도 하고.
저분 쌤, 저분 좀 잘하세요.
깔끔하게 잘해요. 방금 리버스도 더덕이가 없었거든요.
나도 수영 다닐 건데.
누나 수영 어깨가 더 넓어지겠다.
새벽.
<laughs>
나이스 사이드.
사자성어로 그만 커져 라고 하죠.
아유 까비. <laughs> 씨.
자, 지혜 누나 욕설 나왔습니다.
어, 이상훈 센터.
제가 아까 생각한 그림은 상훈이 센터.
근데 아 근데 상원이가 아까 진짜 저세상 점프를 해가지고 이봐. <laughs>
제가 생각하는 그림은
상훈 힘이 없는데?
아니 준생님이 잡을 줄 알고.
응. 아니, 근데 보면은 좀 걷는 게 좀 힘이 없어 보인다.
<laughs>
<laughs> 덜덜 힘없이 지네.
터덜 터덜 터덜.
자, 세 글자로 미친놈이라고 하죠.
공감 공감.
그렇죠. 잘 뺐고.
나이스 오픈. 어 너무 길다.
이야, 시원하게 던졌어요. 수박이 땡기네요.
시원하구만.
시원하게.
근데 오늘 저녁 메뉴는
뽀로로기 와야 되는데 웬만하면은 거긴 가야 안 되겠습니까?
오. 오.
역시 이상훈.
성대님 자리 너무 잘 잡으신다. <laughs>
역시 목요일에 성대님은 틀리다.
응.
네, 오늘 몸도 보여주고 있어요.
화이팅 화이팅.
하지만 체력은 이제 한 쿼터 뛰면 없거든요. <laughs> 아, 가드 위주로 짰기 때문에 공이 정말 잘 돌아야 되는데 뭔가 예상 외로 가고 있어요.
헤이 헤이. 아유, 상훈이에게 읽혔습니다.
자, 잘 끊었고요. 빠르게 했어야 되는데 준생이 땅을 봐버렸어요.
여기 포워드 네 명 이게 다 똑같이 움직여.
어우, 겹쳐 겹쳐 겹쳐.
자, 시원하게. 그렇지, 똑같은 코스.
<laughs> 이상.
한 똑같은 패턴 한 두 번 정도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 상훈이가 아이소 시작할 거거든요. 자, 시간 오 초.
오 초.
어?
방금 넘어오는데 십육 초.
아, 심초는 계속 보고 있어요.
그러고.
딱 간당간당하게 일 초 차이로 넘어가거든요.
아, 아.
늦게 넘어오는 게
자, 공이, 공이 상당히 느리게 돌죠.
나이스 오픈.
아.
나이스! 에이!
오.
역시 해결사 동안.
나라를 지켜라.
<laughs>
캐치를 지켜라. 아, 좋습니다.
좋았어.
<laughs>
<laughs>
동원이가 원래 아니, 체육관 한 서른 바퀴 뛰고 시작을 해야 돼요.
오늘 안 뛰었다.
오늘 못, 예, 못 뛰었단 말이죠.
이런 게 중요한 거야.
자, 서택에.
밸런스를 잡아야 되고.
자, 서택의 체력 지금 삼십 퍼센트 깎였어요. <laughs>
오, 나이스. 직접 감동한 씨.
자, 자.
답답해서 달린다.
자, 과연, 과연.
<laughs>
에,
답답해서 달리는 우리 김동완 나이스!
야.
에! 답답하면 니들의 뛰던지의 니들입니다. <laughs>
아니, 그 하면 오른쪽 방향이 안 맞나?
근데 동원이가 아직 땀이 안 나고 있네.
그렇지.
어떻게 땀이 안 날까?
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세요? 내가 여기서 땀이 제일 많이 흘리는데.
내, 나도 두 번째 낼걸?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.
그렇지.
에!
득점! 아, 서탁리. 아, 거의 트리플 클러치였죠.
선배 무빙 좋았다.
서탁 리버스를 진짜 안 좋다.
잘했어.
와, 나이스.
이제 그 다리가 뒤에 오니까는 이제 홀이 없어.
어, 장원이한테 줘야 되는데.
준수도 가나?
<laughs> 자, 자, 아씨까지 나왔어. 아씨까지.
자, 이제 다음 타자 누구?
다음 타자 없어요.
<laughs>
지금 수영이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벽을 때려. 자, 찍었죠. 자, 자, 자유투입니다. 자유투. 자, 시간 잠깐 멈출게요. 아, 깔끔합니다. 자, 저, 쟤 또 달리고 있어요. 답답하면 니들 뛰던가.
에, 니들. <laughs>
어, 잠깐만. 너 디펜스 아니야?
그렇죠. 확률이 요즘에 안 좋던데.
자, 아까랑 똑같은 코스. 그러면 영 점을 맞는데 힘 조절이 안 된다는 거지.
어, 난가?
어?
힘 조절이 안 되는데.
자, 감독님 취소.
던져!
아, 나였으면 넣었을 것 같은데.
쏘겠죠? 안 쏘네요.
야, 오, 저게 들어가네.
나 정현이 입에 제일 어렵더라.
요거는 어 글쎄요.
어, 현수 코에 뾰루지인가 여드름인가?
피나라.
사랑을 하는 중인가? 자네 사랑을 하는 중인가?
자, 술이 고프네요.
<laughs>
어, 잘 올려.
와, 으.
야, Good shot, good shot.
진짜 이거 이거
이거 회전이 거의 역회전이었죠.
어렵다. 저 넣기 힘들지 아이가?
아, 나 역회전이라 회전을 완전히 파에 먹어서 거의 정면에 맞췄는데 회전발로 넘어갔어요.
나이스.
오, 되네.
에!
역시
아,
나이스 패스.
역시 이상훈.
역시 미친놈들끼리 잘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미친놈은 미친놈이 안다.
어려운 패스. 이상훈이가 치는 걸로 좋은 걸 만들어.
제가 원하는 거는 저런 플레이가 나와요. 가볍게 들어가서 시원시원하게 빨리빨리 넘어가는 플레이.
할 수 있다, 왕. 와, 어.
자, 준성한테 가면 좀 느려지죠.
느려지죠?
<laughs> 자, 갑자기 슬로우 비디오가 됐어요.
<laughs> 백 퍼센트 느려지죠? 저렇게 가서 턴오버를 할 확률이 높아요.
그렇죠. 스텝으로 속이고 고점!
나이스! 아! 오, 아유. 와, 진짜 좋았는데.
야, 근데 성탁이 형 진짜 점프력이
진짜.
약간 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 보였는데.
아, 십 대 점프력?
어, 쉽겠다.
뭐야?
좋다는 거지?
자, 자, 뺏길 것 같죠? 자, 자, 상훈이 욕했어요. 자, 이상훈 욕했어요.
욕먹을 듯했어.
야, 방금은 조금, 자, 성대 못 먹어보시. 성대, 성대 체력 다 날랐어.
<laughs> 선수 교체 한다. <laughs> 저희 오 대 사죠?
상대.
오셨다.
아, 자, 이제 등장, 이제 등장했어요.
<laughs>
요, 역시 이상훈.
야, 야, 센터, 저게 센터지. <laughs>
아, 잘 뛰어요.
이걸 안 돼, 돌아갔어.
야, 방금 솔직히 놓친 줄 알았거든요.
저 세상 점프력.
자, 성대 힘들게 넘어가고 있어요.
그래, 저 세상. <laughs>
아.
쓰리.
오.
까비.
상훈이 때문에 덩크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자, 슬로우 비디오, 슬로우 비디오. 야! 야, 이거 카운트다. <laughs>